안녕하세요. 현타온 직장인입니다. 취업을 앞둔 취준생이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디로 취업을 해야 잘하는 것일까? 어디가 괜찮은 회사일까? 생각을 하며 구직 사이트를 둘러보게 될 것입니다. 일할 곳은 많지만 내가 일할 만한 곳은 왜 없는지 모르겠네요. 그쵸? 오늘은 구직자 시각에서 바라보겠습니다. 회사 면접은 보통 일 대일 혹은 일 대 다수로 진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싶은 것은 인사 담당자의 생각이 무엇인가일 텐데요. 하지만 인사 담당자도 요즘 구직자, 사회초년생 및 엠지세대들은 어떤 회사를 다니고 싶을까 궁금해합니다. 해서 주변 구직자들의 인터뷰를 해본 다음 정리해보았습니다. 모두 하나같이 입을 모아 얘기했던 것은 돈이었습니다. 그쵸? 중요합니다. 과거나 현재나 미래에도 마찬가지지만 돈이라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이런 오픈말이 있죠. 행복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돈이 없기 때문에 행복을 못 산다는 말. 그런데 신기하게도 사회초년생이나 이십, 삼십 대의 경력자들을 인터뷰해본 결과 돈도 돈이지만 다른 것을 원했습니다. 그것은 워라밸이었습니다. 즉, 내 시간의 자유. 신입사원이면은 최저시급, 경력직은 경력을 인정받아 적당한 월급을 받으면서 칼퇴가 보장되어 있는 것을 선호했습니다. 워라밸은 칼퇴. 이렇게 생각한 이유를 물어보니 퇴근 후에는 회사의 업무를 전혀 생각지 않고 본인의 생활로 돌아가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응? 이게 무슨 소리지? 돈을 많이 받으면 좋긴 하겠지만 그만큼 일을 더 시킬 거고 내 생활과 회사 생활의 경계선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워라밸, 즉 내 시간이 없어지는 것을 요즘 사람들은 무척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칼퇴는 워라밸 가능이라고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취미, 운동, 재테크 등등 여러 가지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추가로 부업으로 돈을 벌기도 하고 다른 곳에서 만족감, 성취감, 행복감을 얻고 싶다고 입을 모아 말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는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저도 오랫동안 면접을 참여하며 여러 구직자들과 대화를 하다 보니 면접 노하우도 생기고 사람 보는 눈이 조금이나마 생기더군요. 종종 면접 볼 때 구직자에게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는 회사를 선택하는 것에 큰 비중을 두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위와 같이 배울 수 있는 곳이라고 하더군요. 응? 배울 수 있는 곳? 여기가 학교인가? 아니면 학원? 이게 뭐지? 이 말을 처음 들을 때 구직자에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회사는 배우는 곳이 아니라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실력을 뽐내는 곳, 그것을 펼치는 곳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배울 수 있는 곳이요 라고 구직자가 답변하면 아, 그렇군요 하고 넘기게 되더라고요. 배울 수 있는 곳, 이건 무엇인가 정리해보니 자기가 일하면서 능력이나 실력이 성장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것이 대부분의 대답이었습니다. 시대는 변했습니다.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준비되어 있는 경력직을 더 선호하게 되고 사회초년생이나 경력자 입장에서는 워라밸, 돈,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보장되어 있는 곳을 찾고 싶지만 찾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인사 담당자 및 구직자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공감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